자야거든? 재미없거든? 빨리 손 빼고 자. 자, 눈 감고 코코. 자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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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장. <laughs>
아, 싫어?
아이 싫어?
아, 싫어?
아이스크림? 안녕.
안녕.
응, 안녕. 어우. 아빠 잘 거야. 진짜 잔다.
뭐,
자장 자장. 응, 안녕.
안녕.
은채도 안녕. 잘 자. 코코. 빠빠이. 아빠 빠빠 안녕.
안녕.
눈 감고 이제 자자. 은채 자자. 얼른 자자. 코코. 따뜨. 따뜨.
따뜻.
이? 까꿍. 응, 아빠 안아줘. 아빠 안아줘. 응, 자자. 은채 아빠 코코. 아빠 코코 자자. 아빠 토닥토닥. 아빠 재워줘. 응. 응. 뭐야 너. 잘 자라 우리 은채. 이거 빼고 빨리 자. 얼른 자. 코코 코코. 우리 은채 코코. 잠 온다. 안녕. 오빠 자네. 오빠 자네. 코코하네. 자자 이제. 진짜 자는 거야. 자장 자장 코코. 잘 자라. 눈 감고 빨리 자. 우리 은채 입 다물고 눈 감고 안녕. 이제 자는 거야. <laughs> 입은 왜?
안녕.
안녕. 자장 자장 우리 은채. 은채 이제 자자. 은채 잘 자라 우리 은채. 은채야 코코. 잘 자라 우리 은채. 자야지. 잘 자라 우리 은채. 앞들과 뒷동산에.